아, 안녕하세요. 그린이 아닌지 아이언맨 모드 되게 길어졌네요. 예. 오. 그럼 마지막으로 패트리어트만 보여드리고 끝나겠습니다. 일단 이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위를 보면서 제이만 할 수 있고 특수기능은 찌질하게 활쏘기. 이게 아마 그거일 거예요. 아마 막 그런 화살로밖에 표현이 안 되지만 그 막 있잖아요. 막 아이언맨이 으아 딱 손에서 딱 동그라미 한 다음에 <clears throat> 그거 아마 그게 그걸걸요. 이게 패트리어트. 자, 그리고 이거 마크 칠은 특수 기능이 아 방귀 뽕 뽕뽕뽕 리피서 어 뭐야 맞죠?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I'm build a snowman. No, 낙하산. 나는 아이언맨이다. 방귀 뽀뽀뽀뽀. 그다음에 구와 으, 피곤해. 아, 총. 어. 응, 맞다. 죽어도 버그가 있어요. 우. 특수기능 리필서, 리필서. 이걸로도 망칠 수는 있어요. 아무튼 이. 네, 보스 이. 자, 그럼 여기까지 아이언, 아, 그럼 여기까지 그린이었고요. 많은 시청, 좋아요, 꾹, 구독 부탁드립니다. 뿅!